재건축 반대 요인. 일. 구역 내 상인들과 월세 수입으로 사는 분 반대한다. 이. 대형 평형대 동주민들 반대한다. 삼. 조망권 좋은 동주민들 반대한다. 사. 조합원 칠십오 퍼센트 이상 동의해야 조합 설립 가능, 미달시 설립 불가능. 재건축의 본질. 일. 조합원들의 재산 공동담보로 빚을 내서 사업을 하는 것. 이. 출자는 시공사가 합니다. 삼. 정비사업 전문 관리업자는 조합의 영향력 행사. 사. 시행사, 시공사, 조합원 각각 입장과 이익. 오. 행정관청과 조합. 정비구역 내 투자 시 유의점. 일. 분양권이 없는 경우 청산 대상이다. 이. 매도 청구 소송 중인 물건인지 여부. 삼. 시세와 권리 분석 요망. 사. 준공 이후 매수 시 이전 고시 및 보존 등기 이후 매수인 명의로 이전 등기한다. 오. 권리 분석 시 조합원 자격과 분양권 유무 확인. 재건축의 시작. 일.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가 정비구역 지정. 이. 메이저급 건설사 물밑작업. 삼. 정비구역 지정 후 추진위원회 구성. 사. 추진위는 조합 설립을 위한 주민들의 모임이다. 오. 추진위 설립 요건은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오십일 퍼센트 동의 요건.